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멤버들도 진짜 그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 지오디 멤버로서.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, 사실 이십오 년, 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은 아무도 어떻게 했어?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? 라고 했을 때 그냥 대답하지 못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. 진짜 신이 있다면 도와주셨고 그냥 그렇게 태어나게 만들어주신 그 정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멤버들 그리고 우리 지금 지오디 팬분들도 있지만 여기 오신 분들은 다 팬이라고 생각해요. 팬 지오디라고. 그러니까 여기 왔겠죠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건강하세요. 아까 그 말이 그 말이에요. 건강하셔야지 저도 보고 저도 건강해야지 여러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멤버들 다 알 거예요. 이제는 철이 다 들어서 우리가 정말 조심히 열심히 살아야 이게 이 지오디라는 이 힘이 유지, 유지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. 저도 그렇게 노력을 할 거고, 오늘 정말 이, 이 중앙 무대, 요번 이 콘서트 중앙 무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두려움이 많았지만 어, 또 나의 어떤 착각이었다. 역시나 또 기운을 이만큼 받아가고 내년, 내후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꼭 만났으면 좋겠다. 어, 그럴 수 있죠. 뜻대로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최대한 노력할 거고 멤버들 다 열심히 준비할 거고 그냥 그 시간 잘 지내시다가 또 만나요. 정말 너무 행복했고 이제는 믿어요. 이게 영원할 거라는 걸. 감사합니다. 지오디 멤버 유민상이었습니다. <laughs>